이천이십이 년 강원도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칠 점 영사일부터 판매 개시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이천이십이 년 강원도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예약 판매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강원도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주문 예약 칠월 오일에서 칠월 십일 이후 순차 출고됩니다. 판매가격 일망 이만 오천 원, 한 박스 삼만 구천 원, 일 접 육만 구천 원, 배송비 포함 가격. 일망 주문 시 수미감자 서비스, 한 박스 이상 주문 시 수미감자, 단호박 서비스, 선주문 선입금 우선 배송. 이천이십이 년 강원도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예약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